오늘은 성경에 나오는 38년 된 병자가 예수님을 만나 새롭게 치유되어지고 회복되어지는 역사의 현장을 우리가 보았죠. 그 누운 자리를 들고 예수님이 걸어가라 라고 명령하셨을 때에 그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경험했죠. 예수님께서 38년 된 병자를 고치시면서 하신 세 가지의 명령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지난주에 우리 첫 번째 순종의 말씀을 여러분 전해드렸어요. 기억하시나요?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일어나야 합니다 라는 첫 번째 순종이 중요하더라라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오늘 38년 된 병자는 세 가지의 불구가 있었다 말씀드렸죠. 38년 동안 누워있는 육체적인 불구가 있었고, 두 번째 정신적인 불구가 있었다. 베데스다 연못이 가끔 물이 움직일 때에 제일 먼저 들어가는 사람이 어떤 병이든지 나을 수 있는데, 이 사람은 어머니도 아버지도 친구도 가족도 아무도 없어 자기를 누워있는 자기를 부축해서 물이 움직일 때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다라는 패배주의, 자존감이 없고 남 탓하고, 그래서 뭐예요? 정신적인 불구자로 그가 자기의 모든 것이 남 탓하는 그런 사람으로 정신적인 불구를 가지고 있었다. 세 번째는 영적인 불구를 가졌다고 말씀드렸죠. 자신을 고쳐준 예수님이 누구인지 그분을 믿지도 알지도 또 깨닫지도 못하는 믿음 없는 영적 불구자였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그를 아셨고 보셨고 찾아가 그를 고쳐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 그가 정신적인 불구, 육체적인 불구, 영적인 그 불구임에도 불구하고 오늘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가 구원을 받았고, 여러분, 자신의 병을 고침받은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었던 첫 번째 은혜, 오늘은 두 번째 은혜는 무엇인가? 따라합니다. 네 자리를 들고 일어나라. 두 번째 명령은 무엇이냐면 네 자리를 들고 일어나라 라는 명령이더라라는 거예요. 38년 동안 누워서 여러분, 그가 있었던 누운 자리는 어떤 자리였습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자기의 연민의 자리요, 절망의 자리요, 또 불구의 자리요, 실패의 자리였습니다. 그럴 때 주님이 명령하십니다. 네 자리를 들고 일어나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러기 위해서 그가 결단해야 될 두 가지의 결단이 있어요. 그 첫 번째가 무엇이냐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지금 있는 그 자리를 정리해야 합니다. 예. 여러분, 이 38년 된 병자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그 자리는 어떤 자리였을 것 같습니까? 아마 38년 동안 병석에 있으면서 자기를 도와줄 아무런 희망이 없고 소망이 없을 때 그래도 베데스다 연못에 가면 고침을 받는다고 여러분 그렇게 믿어져서 수년 동안, 아니 수십 년 동안 그 자리를 지키면서 그래도 물이 움직이면 고침받는 그런 가장 가까운 자리를 찾아서 한 사람이 고침받고 떠나거나 기다리지 못하고 떠나면 어떡합니까? 누워서라도 기어서 가장 베데스다 연못에 가장 가까이 있는 최선의 자리가 아닐까 생각되어졌어요. 그리고 가족도 친구도 돈도 없어 38년 동안 고칠 수 없는 병을 알면서 그래도 이 베데스다 연못은 마지막 희망의 자리요 소망의 그 자리 아니겠습니까? 예? 그리고 그 자리를 깔고 있었던 그 누워있는 그 자리, 그 돗자리, 여러분 그 돗자리는 뭐예요? 평생 동안 자기에게 남은 마지막 재산 그 자리 아니겠습니까? 이때 예수님이 그에게 말합니다. 너가 누워있는 그 자리를 들고 일어나라 하고 명령하시더라라는 거예요. 주님이 더 이상 과거에 머물러 있지 말고 믿음으로 다시 과거의 상처를 잃어버리고 깨끗이 씻어버리고 믿음으로 다시 일어나 앞으로 나가라 라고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고 난 다음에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과거의 상처, 과거의 죄에 머물러 있는 그런 어리석은 자가 아닌 줄 믿습니다. 어떤 신학자가 이렇게 비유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의 잘못을 이야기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나의 잘못을 토해 놓은 것이에요. 그러나 다시 그 죄를 짓는 것은 무엇이냐? 그 토해 놓은 것을 다시 먹는 것과 같다라는 거예요.
그 어리석은 죄를 범하는 그런 어리석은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여러분 뒤를 돌아보는 것, 다시 과거로의 죄 가운데 머물러 다시 그 죄로 가는 것, 이것은 절망의 자리에 헤매일 수밖에 없는 어리석은 그런 우리의 모습이다라는 거죠. 여러분, 38년 동안 누워 있었던 그 찌든 죄를 예수님이 깨끗이 씻어주신 줄 믿습니다. 그 돗자리에 다시 그 찌든 죄를 가지고 다시 여러분 깨끗한 여러분의 몸을 가지고 그 돗자리에 누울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 누운 자리를 들고 이제는 과거를 청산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전 것은 지나간 줄 믿습니다. 우리는 모두 다 새 것이 된 줄 믿습니다. 새로워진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명령을 듣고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그 자리를 들고 일어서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자리를 들고 일어섰다는 건 뭐예요? 그 모든 과거를 청산하고 이제는 깨끗해지겠다는 결단과 결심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요한복음 14장 13절 14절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여러분, 예수 이름으로 구하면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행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38년 된 중풍병자가 예수 이름으로 그가 예수님이 선포하여졌을 때, 말씀이 선포해진 그 순간에 여러분 과거에 있었던 38년 된 그 모든 찌들었던 그 모든 자리를 들고 일어선 줄 믿습니다. 회복된 줄 믿습니다. 살아난 줄 믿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세요. 절망의 자리에서 일어나라. 슬픔의 자리에서 일어나라. 질병의 자리에서 일어나라. 가난과 저주의 자리에서 일어나라. 여러분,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날 때 예수님이 시행해 주시겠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구하는 것마다 예수님이 내가 행하여 주시겠다고 말씀하신 그 능력의 말씀이 오늘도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 5장 9절을 보세요. 오늘 본문 9절을 보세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 사람이 곧 나가서 자리를 들고 뭐하더라? 걸어가니라.
곧 나아가서 자리를 들고, 여러분, 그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말씀을 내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했습니까? 그 모든 과거의 자리를 청산하는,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는. 여러분, 예수님을 내가 마음으로 믿었어요. 그 다음에 뭘까요? 오늘 일어나야 하는 거예요. 자리를 들고 일어나야 하는 거예요. 이것은 행함의 믿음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걷기 위해서 제일 먼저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여러분을 묶고 있었던 것이 무엇이에요? 여러분, 지금까지 여러분을 끄집어 당기고 있는, 여러분 가정에서 슬픔과 좌절과 아픔과, 여러분 가정에서, 아니 여러분의 악한 습성과 죄된 마음과 여러분을 그 자리에서 계속 주저앉아 있게 하고 누워있게 하는 것이, 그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여러분 주님이 말씀하세요. 네 자리를 들고 일어나라. 오늘 여러분 주님이 오늘 그 말씀하신 그 축복의 날이 오늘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곧 나가서 일어나는 그날이 바로 오늘, 여러분 오늘 이 예배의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를 때에 그가 힘있고 또 무엇인가 할 수 있는 애굽의 왕자일 때 하나님이 그를 부르지 않았습니다. 미디안 광야 목동으로 심었고 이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자기 스스로 여겨졌을 여러분 80살에 40년 후에 어떻게 합니까? 80살에 그를 하나님이 부르죠. 하나님이 모세를 부를 때에 떨기나무 가운데 하나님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하셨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따라합니다. 지팡이를 던지라. 하나님이 지팡이를 던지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또 하나가 무엇이냐? 따라합니다. 네 신을 벗으라. 예. 여러분, 모세는 이제 80살이 되어져서 지팡이를 의지해야 합니다. 목동일 때 의지할 수 있는 것은 이제 지팡이에요. 하나님이 그 지팡이를 던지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 지팡이는 자신을 보호하고 자신을 의지했었던 지팡이입니다. 여러분, 이제는 그것을 던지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네 신을 벗으라 말하고 있습니다. 그 땅이 거룩하니 네 신을 벗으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모세가요, 그가 미디안 광야로 도망갈 40살 되어졌을 때 그가 살인죄를 지고 붙잡히면 죽을 위기 가운데 있을 때 그가 미디안의 광야로 도망갈 때 그가 남아있는 게 무엇이었을까요? 왕자의 자리도 남아있잖아요. 돈도 필요 없어요. 권력도 필요 없습니다. 마지막 남은 것이 무엇일까요? 신발 한쪽이에요. 신발. 그 신발 하나 의지하고 미디안 광야로 도망갔어요. 이제는 그 신발을 의지하여 40년 목동 생활을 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너가 의지한 그 신발마저도 뭐하라? 벗어 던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 앞에 너가 평생 의지했었던 뭐예요? 지팡이도 이제 던지라고 말해요. 이제 마른 막대기 같은 그 지팡이를 던지지만 그것이 뱀이 되어지고 다시 살아나는 생명이 되어지고, 그 지팡이가 홍해를 향하여 나가면 홍해가 갈라지고, 그 지팡이가 반석을 치면 그 반석에서 샘물이 솟아나오는 하나님의 능력의 지팡이가 돼주겠다 말씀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이제는 너가 지팡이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 지팡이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라 말씀하고 있어요. 이제는 너가 마지막 남은 그 신발 하나 의지하며 살았던 인생, 이제는 너의 갈 길을 하나님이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너의 모든 갈 길을 하나님이 말씀으로 인도해 주겠다라고, 하나님이 그 인생에서 마지막 남은 그 신발을 이제는 복된 걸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걸음으로 만들어 주시겠다. 여러분, 모세를 하나님이 부르실 때, 그가 왕자 있을 때, 목동일 때 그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이제는 누구만 의지하라고요? 하나님만 의지하라고, 그 모든 것을 내려놓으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신약에 보면 하나님이 베드로를 부를 때 언제 부릅니까? 그가 밤새도록 고기를 잡으려고 노력을 하지만 밤새도록 고기가 없는 그 순간, 아침에 그물을 씻는 그 순간에 예수님이 와서 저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던지라고 말합니다. 그가 말씀을 의지하여 깊은 곳에 그물을 던질 때 그물이 찢어지도록 뭐예요? 고기가 잡히고, 요한의 배까지 불러서 그것에 두 배가 만선의 은혜를 얻습니다. 베드로가 어떻습니까? 무릎을 꿇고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나를 떠나여 달라고 고백하죠. 그리고 예수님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는 나를 따르라. 내가 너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겠다고. 이제는 고기를 낚는 어부가 아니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겠다라고 예수님이 그를 콜링 불러요.
그럴 때 그가 취했었던 행동이 뭐예요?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쫓았더라. 이제는 고기 낚는 어부가 아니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겠다는 하나님의 비전을 보고 예수님을 향하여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다. 하나님의 은혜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어요. 할렐루야! 예수 믿고 구원받았 그 순간에 과거에 지었던 모든 과거의 문제들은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줄 믿습니다. 죄의 문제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짊어지고 있었던 그 인생의 문제 또한 예수님이 다 해결해 주신 줄 믿습니다. 중요한 건 여러분 뭐예요? 38년 된 병자처럼 여러분들이 믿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내 마음으로 믿었어요. 그 다음에 취해야 될 두 번째 행동은 무엇이냐? 이제는 행동으로 자리를 들고 일어서야 할 줄 믿습니다. 과거의 모든 것을 이제는 청산하여 버려야 될 줄 믿습니다. 동이 서에서 먼 것처럼 여러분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아야 할 줄 믿습니다. 새 것을 얻기 위하여 여러분 이제는 내려놓아야 할 것을 내려놓을 수 있는 결단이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절망과 상처, 어려움의 모든 문제를 내려놓을 때 여러분 이제는 주님이 치유하시고 회복되어지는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울고 있나요? 상처받은 심령이 있습니까? 병상에 누워있는 분들이 있습니까? 과거의 부정적인 절망과 좌절과 어려움의 문제가 있습니까? 오늘 여러분들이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그 모든 것을 들고 이제는 새로운 인생을 쫓기 위하여 일어나라 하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일어날 힘은 내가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믿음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옆에 분에게 한번 선포해 주세요. 자리를 들고 일어납시다. 할렐루야! 중요한 건 뭘까요? 그 자리에서 일어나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나서 실패하고 뭐예요? 다 고향 땅으로 돌아간 실패한 제자들을 향하여 예수님 뭐라고 얘기해요? 어디로 가라 그래요? 예루살렘으로 가라 그럽니다. 왜 그래요? 그 자리가 어떤 자리입니까? 예수님을 부인했었던 그 자리예요. 실패한 그 자리에서 예수님께서는 성령을 부어주시겠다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38년 된 실패의 그 자리, 베데스다 연못, 그 자비의 집이라고, 자비의 집이 아니라 이 38년 된 병자는 오히려 상처받고 고통받았던 상처의 그 자리이지만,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말씀 그대로 역사의 현장으로 바꿔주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따라합니다. 이제 예수님을 붙들고 의지해야 합니다. 여러분, 구조를 보면 38년 된 병자를 고치는 날이 안식일 날이다 라고 얘기해요. 10절에 보면 유대인들이 안식일법을 어겼다고 시비를 겁니다. 왜 그럴까요? 왜 시비를 걸어요? 예수님이 이 누워있는 사람을 안식일 날 고쳤더니 안식일 날 고치는 것은 뭐예요? 노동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안식일의 율법을 범했다라고 시비를 겁니다. 유대인들의 10계명 중에 4계명이 뭐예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유대인들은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기 위해서 39가지의 계명을 만들어 놓고 그 계명을 철저하게 지켰다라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안식일에는 죽어가는 사람도 치료하지 않는다. 단지 응급조치만 해야 된다라는 규정도 있고요. 안식일에는 절대 1000보 이상을 걸어가면 안 된다. 침도 뭐예요? 뱉지 말아야 한다. 그것도 노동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침을 어디다 흙에다가 뱉지 말아야 돼서 침을 뱉고 싶으면 바위에다 뱉었다는 거예요. 예? 그 계명은 흙에다 뱉지 말아야 하기 때문에. 손수건도 나르지 못했습니다. 병자들이 침대에 누운 채 운반하는 것은 가능하지만 침대를 운반하는 것은 노동이라고 봤던 거예요. 여러분, 39가지 중에 마지막 법이 무엇이냐면 물건을 옮기지 말라라는 계명이 있었어요. 16절을 보면 그러므로 안식일에 이러한 일을 행한다 하여 유대인들이 예수를 핍박하게 된지라. 예수님을 핍박합니다. 18절에 보면 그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까지 해요. 여러분, 안식일에 누워있는 이 병자를 고치는 것이 예수님을 핍박하고 죽이는 것이에요? 전혀 다른 거죠. 여러분, 오늘 예수님이 무엇을 말씀해 주고 있느냐? 여러분, 17절을 보세요. 예수님이 무엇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까? 17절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뭐한다? 일한다. 이렇게 말해요. 안식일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예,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에도 창조하시고 보존하셔서 지금도 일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생명을 살리는 그런 일을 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안식일의 주인인 예수님께서 그 생명을 살리는 일을 선포하신 거예요. 안식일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는 새로운, 예수님에게는 그 생명을 살리는 사역이 있고 우리에게는 그 생명을 살리는 은혜가 있는 날이에요. 할렐루야! 죽었던 우리들이 다시 살아나는 은혜가 있는 날이 바로 안식일 날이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행복의 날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말씀해 주고 있을까요? 늘 들었던 자리, 그 침상, 38년 동안 누워있던 이 안식일을 대표하는 율법의 상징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38년 동안 율법의 종으로 살아 불구가 된 유대인들을 예수님은 지적하고 있는 거예요. 너네들이 불구자처럼 아무것도 움직이지 못하는 너희들에게 뭐예요? 안식일 날에 다시 치유해주고 회복해준 그 안식일의 본질의 의미를 예수님이 오늘 말씀해주고 있어요. 오늘날 여러분들이 앉은 자리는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형식으로 갇혀있는 그 자리 가운데 혹시 앉아 있습니까? 오늘 예수님이 여러분들이 붙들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을 뭐예요? 깨치고 부숴버리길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왜요? 이 날은 주님이 우리를 창조하시고 회복하시는 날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믿음의 눈으로 그래서 뭐예요? 주님을 붙드는 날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히브리서 12장 2절에 보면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니 누구를 바라보라? 예수를 바라보라 이렇게 얘기해요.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가 바라봐야 되고 우리가 붙들어야 되는 여러분 유일하신 우리의 생명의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판단하시는 분도 예수님이고 가정에서나 교회에서나 우리를 심판하시고 우리에게 참된 안식을 주시는 분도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의지할 것은 무엇일까요? 오로지 주님만 의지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이 의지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있고 수십 년 교회 다니고 있지만 믿음의 진가가 언제 나타나냐면 고난과 어려움이 있을 때 믿음의 진가가 나타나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의지하는 물질, 또 바른 이성적인 어떤 삶, 어떤 윤리적인 삶, 38년 동안 지긋지긋하게 붙들고 있었던 이 사람이 붙들고 있었던 그 자리, 그 침상, 여러분 그 안락하며 붙들고 있었던 그것을 주님은 오늘 이 시간에 벌어버리라 라고 해요. 그리고 그것을 들고 이제는 새로운 인생으로 주님을 붙드는 인생 되라라고 오늘 주님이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붙들고 있는 것이 무엇이에요? 오늘 이 사람은 베데스다 연못을 붙들고 있었지 않았나요?
가끔 내리는 어떤 기적을 바라보고 있지 않았나요? 여러분, 예수님은 그런 분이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님은 가끔 우리에게 기적을 베푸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에요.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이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제는 예수님을 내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은 어디 계세요? 내 안에 계세요. 할렐루야! 여러분, 내가 날마다 살아계시고 역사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늘 동행하시고 떠나지 않는 그 주님이 나와 함께 하다는 것이 기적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우리가 신약의 성도들은 뭐예요? 감사한 것은 주님이 우리를 한 번도 떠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제는 우리가 그분을 의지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왜요? 그분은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분은 우리를 한 번도 외면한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 38년 된 환자가 베데스다 연못을 찾아가, 여러분, 물이 움직일 때 들어가려고 하는 수고가 필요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향하여 마음을 먹고 주님을 향하여 기도하기만 하면, 예수님을 찾기만 하면 주님은 내 안에 계셔서 여러분 나와 역사하시고 함께하시고 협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할 수 없는 순간에 우리를 탄식하여 여러분 기도할 수 있는 힘도 능력도 살아갈 소망도 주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8장 31절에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를 자유케 해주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기독교는 물에 들어가기 위하여 아기 다툼을 하는 싸우는 종교가 아닙니다. 안식일에 가만히 누워있는 종교가 아닙니다. 영적 싸움을 피하기 위하여 눈치를 살피는 종교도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믿는 그 주님은, 우리가 믿는 그 기독교는 마귀와 질병을 대적하는 종교인 줄 믿습니다. 병들어 신음하는 곳에 찾아가는 그런 종교인 줄 믿습니다. 넘어지는 자를 일으키는 종교인 줄 믿습니다. 내가 흐트러 놓은 그 자리를 들고 이제는 걸어가는 종교인 줄 믿습니다. 사람들이 병들어하고 죽어가 여러분 그런 율법을 깨트려 부수고 다시 새롭게 하는 종교인 줄 믿습니다. 내가 낫고자 하느냐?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오늘 우리 주님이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일어납시다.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자리를 정돈하세요. 정리하세요. 당장 오늘 집에 가셔서 여러분 정리합시다. 예수 이름으로 정리합시다. 쓸모없는 것, 내가 주님을 의지하는 것, 여러분 그 모든 것을 정리하시고 예수의 이름으로 이제 주님을 붙들고 나가는 저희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